베트남 전쟁의 아픔을 돌아보고 평화라는 것은 무엇인지 생각해보는 전시회가 성동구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지역 내에 있는 한국베트남평화재단과 성동문화재단의 공동기획으로 열리게 된 건데요. 임세혁 기자가 소개합니다.
전쟁을 겪은 한 베트남 농부의 일기장입니다. 베트남 전쟁으로 가족을 잃은 슬픔과 분노가 고스란히 담겨져 있습니다. 베트남 전쟁에서 사용됐던 총탄들. 잔뜩 녹이 슬었지만 아무리 세월이 흘렀어도 전쟁은 분명히 존재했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주인을 잃은 신분증들도 전시회장 한켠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도 모른 채 학살당한 민간인 희생자들입니다. 성동구 소월아트홀에서 열리고 있는 전시회 확인 중입니다.
한국 근현대사에서 가장 중요한 의미가 있는 베트남 전쟁과 관련해서 다양한 의견과 역사적인 논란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과거의 역사에 대한 다양한 사람들, 특히 평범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 지난 역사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베트남 전쟁의 성찰과 평화운동을 위해 지난 2017년 성동구에서 창립한 한국베트남평화재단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확인 중이라는 전시 제목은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사람들이 겪은 전쟁의 참상을 지금도 확인 중에 있다는 의미입니다. 베트남 전쟁에 대한 직접적인 언급을 하기보단 전쟁 당시 한국과 베트남 사람들의 개인적인 사연을 통해 전쟁의 참상을 보다 현실적으로 느껴볼 수 있습니다. 전시회 관련 부대 행사도 열릴 예정으로 오는 8일 오후 1시 서울아트홀에서는 기억하는 사람들을 위한 토크라는 제목의 토크 콘서트가 진행되고 20일 오후 4시 왕십리갤러리허브에서는 베트남전 참전군인과의 대화 시간이 마련됩니다. 티브로드 뉴스 임세혁입니다.